안녕하십니까, 뱅터린치입니다. 저는 월급날마다 비트코인을 오십만 원씩 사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부터 사기 시작했는데요. 남는 돈이 있거나 미국 주식 실현 수익으로 발생한 금액으로 조금씩 더 살 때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만 원 정도 갖고 있습니다. 원래 저는 가상화폐에 대해서 썩 긍정적이진 않았어요. 제가 이십일 년 불장에 뛰어들었다가 폭락을 맞고 큰 손해를 봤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리고 폭락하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보면서 역시 코인은 가치가 없다고 생각도 했습니다. 근데 그랬던 제가 왜 현재 매달 비트코인을 사게 됐는가? 책 두 권을 읽고 나서 생각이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첫 번째는 달러는 왜 비트코인을 싫어하는가? 두 번째, 왜 그들만 부자가 되는가? 아마 비트코인에 어느 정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알고 있는 책들일 겁니다. 이 두 권의 책을 읽고 비트코인에 대한 생각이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그 책에서 소개하는 몇 가지 근거들을 토대로 제가 비트코인을 매달 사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우선 비트코인은 이천백만 개로 공급량이 한정되어 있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우리가 흔히 좋아하고 안정적인 자산이라고 불리는 금처럼 말이죠. 금이 안정적인 자산이라고 평가받는 이유 중 하나가 공급의 한계성과 희소성 때문입니다. 근데 비트코인 역시 같은 성질을 갖고 있죠. 두 번째, 법정화폐의 무한한 발행입니다. 전 세계 중앙은행은 위기시마다 돈을 찍어냅니다. 또한 국가의 부채를 갚기 위해서 계속 돈을 찍어내죠. 우리가 학교 경제 시간에 배운 수요와 공급, 다들 아시죠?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내려갑니다. 돈이 계속 공급되니 그 가치가 내려가는 거죠. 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화폐의 가치가 내려가는 거죠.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 생필품은 항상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세 번째, 탈중앙화입니다. 비트코인은 그 누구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정부가 나서서 비트코인을 더 발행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죠. 더 빨리, 더 많이 채굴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정해진 코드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죠. 간단히 세 가지 이유로 말씀드려봤는데요. 자, 그럼 앞으로 비트코인은 계속 오를 것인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금리는 내려가고 중국과 일본, 미국 경제대국들이 돈을 풀고 있거든요. 물론 그 기간 동안 조정과 하락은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 마이너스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하락은 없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티에프 승인으로 비트코인은 제도권 진입이 확대되었고 기관들의 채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투자자산으로 인정을 한다는 거죠. 실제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블랙록, 피델리티, 아크인베스트 등 주요 기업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런 분들이 생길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을 사도 돼? 지금 너무 비싼데 좀 더 빠지지 않을까?
가격을 예측하려 하지 마세요. 그냥 매달 남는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면 됩니다. 그렇게 타이밍 재면서 가격이 비싸니 가짜 돈이니 튤립 버블이니 하시는 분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인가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그냥 향후 오 년, 십 년을 보면 지금이 제일 싼 가격이에요. 물론 저도 올해부터 적립식으로 매수해서 현재는 마이너스입니다. 근데 저는 가격보다는 수량을 모아간다고 생각합니다. 빠지면 좋아요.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수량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 비트코인은 수량 싸움입니다.
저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향후 비트코인이 백만 불에는 도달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현재 한화로 십오억 정도 되겠네요. 앞으로도 매달 오십만 원씩 비트코인을 매수할 겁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과거 강남 부동산이라고 생각되니까요. 언젠가 점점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를 알게 되고 너도 나도 가지려고 한다면 그 가격은 더욱 크게 오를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무한히 복사가 되는 종잇돈을 소유하시겠습니까? 아님 공급량이 한정되고 꾸준히 그 가치가 오르는 비트코인을 소유하시겠습니까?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저희 투자 이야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